자, 근데 어제 김의겸 의원을 두둔하는 과정에서 민주당 김남국 의원이 김도읍 법사위원장을 향해 이 사람아 이렇게 소리를 치며 언성을 높였다고 하네요. 한번 보실까요?
한동훈 법무부 장관님께 질의드리고 싶은데 장관님 좀 기분은 누그러지셨어요? 이런 모습이 저는 국민들에게 굉장히 좀 부적절하게 보인다라고 생각이 됩니다. 화내고 격앙된 그런 모습을 보일 것이 아니라 사실이 아니다라고 하면 아니라고 오히려 차분하는 게 바람직하다라고 보이고, 또 질의응답하는 과정에서 뭘 걸 거냐라고 하면서 국회의원들에게 뭘 걸라라고 계속 소리치고 다그치고 얼마나 국민들이 잘못되고 오만한 행동으로 보겠습니까?
위원님. 조정훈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.
의사진행 발언 일 분만 쓰겠습니다.
조정훈 의원님 질의하십시오.
위원장님, 일 분만 쓰겠습니다.
조정훈 의원님 질의하십시오.
위원장님,
<laughs> 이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네요.
시간 넣으십시오.
위원장님 일 분만 하겠습니다.
조금 전에 질의한 거 보좌진들하고 의논해가지고 내 말이 틀렸으면은 틀렸다 나중에 드릴게요.
보좌진은 일 분만 하겠습니다. 틀렸, 보좌진하고 왜 협의합니까, 그걸?
제대로 된 질의 형태인지.
그걸 왜 보좌진하고 협의해요? 이 사람아! 그걸 왜 보좌진하고 협의해요?
금방, 금방 김남국 의원 뭐라고 했어요?
사람이라고 했어, 이 사람.
자, 이 사람이 회의 진행합니다. 조정훈 의원님.
뭐 하는 거예요, 지금?
제 질의 끝나고
말은 가려서 하시고 조심해서 하십시오.
지금 거기 질의하는 걸 보좌진하고 뭐 할 거라고?
아니, 요즘 힘든 건 알겠는데, 예? 왜 그래요? 이 사람이라니.
제 질의 끝나고 의사진행 발언 하시죠, 의원님.